반갑습니다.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입니다. 오늘은 삼랑진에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층 전원주택 소개하겠습니다. 집 주변에는 울타리 펜스가 되어 있고 보시는 쪽은 지붕이 있는 주차장입니다. 본주택은 주인분이 오래 사실 거라 지으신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앞잔디도 예쁘게 관리하시고 멋진 소나무도 보입니다. 본주택은 대지가 203평이며 도로 40평, 주택 연면적 33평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잔디 사이로 디딤석을 딛고 들어가 보시면 집 주변으로 울타리 펜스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본주택에서 보는 전망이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집 뒤에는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본주택 대리석 외장재 사용하셨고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경량철골은 창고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자재값 인상으로 철근 콘크리트 주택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가격 인하가 되어 있는 이곳은 인기 좋은 동네 삼랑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1층은 거실, 주방, 방 하나, 욕실 하나, 보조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쪽이 보조 주방으로서 생선이나 별도의 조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깔끔한 주인분의 성격처럼 안에 구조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 구석구석 세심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은 거실 기준 남서향 집으로서 따뜻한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단단하게 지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 오셔서 구경하시며 반하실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도 넓은 거실이 보이고 조명이며 창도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2층에도 욕실이 있고 거실, 방 하나, 욕실 하나, 테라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편백으로 인테리어도 해 놓으셨고 보시는 쪽 2층에서 나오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전경이 좋은 이곳은 가격이 많이 인하되어 3억 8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손해보고 파는 이곳 먼저 오시는 분 행운으로 생각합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